예, 저번에 영상 찍은 게 이제 롤링 기본 이해인데, 자, 자, 롤링이 롤링. 롤링이 뭐야? 원래 뭐 이렇게 막 굴리는 거잖아, 맞죠? 예, 굴리고 하는데, 뭐 거의 기, 비슷한 말로 쓰는 것들이 rebalancing. 예. 예. 네, 이렇게 많이 써요. 이거 뭐 월가에서 쓰고 뭐 다 씁니다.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도 아마 롤링이라고 몰라도 하고 있을 거예요, 이미. 예, 하고 있을 거예요. 뭐냐면, 근데 해도 아마 이런 걸 거예요. 매수를 하고 난 뒤에 수익이에요. 수익이 어떻게 하죠? 예, 매도를 하죠. 매도를 합니다. 근데 내가 매도한 가격보다 떨어졌어요. 다시 얘를 매수해요. 그러면 자, 요 사이클을 이때 다 팔거나 덜 팔았거나 어쨌든 팔고 난 뒤에 다시 얘를 산단 말이에요. 맞죠? 이건 재매수죠. 근데 여러분들은 재매수 생각 안 해요. 왜냐하면 여기 다 파신 분들은 어 끝냈는데 떨어져 가지고 예, 조정을 받고 다시 이 분짜리 된 거예요. 그때 다시 신규 매수한다 생각하죠. 신규 매수. 그죠? 내가 만 원에 팔았는데 팔천 원에서 이뻐요. 또 매수. 처음에 구천 원 샀거든. 구천 원에. 자, 그래서 여기서 어쨌든 팔고 떨어져서 새로 샀단 말이에요. 다시 오르면 뭐 구천 원에 팔든 또 판단 말이에요. 이건 다 해요. 왜냐면 수익이기 때문에 그래. 자, 수익일 때 당연히 여러분들 팔고 떨어지면 다시 또 판 거를 사기도 하고 그렇게 하잖아요. 이게 롤링이에요. 따지고 보면. 그래서 결국 이 팔고 난 뒤에 떨어지고 재매수 만 원에서 팔천 원. 요 사이에 이거는 뭐라? 예, 갭이라죠. 갭. 갭. 갭이에요. 갭이에요. 갑이에요. 갑이에요. 음, 갭이죠. 맞죠? 이 갭을 먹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그냥 매매할 때는 인지를 안 하죠. 예, 왜냐하면 일단 여기서 다 끝내신 분들은 마무리야. 예, 끝났죠? 매매. 다시 하는 거예요. 다시 그 종목을. 이거를 무한 반복하면 장투도 할 수 있겠죠. 예, 다만 이거는 수익 났을 때만 하는 거고 손실일 때도 할 수 있어야 돼요. 예, 근데 손실일 때 롤링 하세요 그러면 이제 갑자기 이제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제일 쉽게 이해하는 방법은 그냥 아파트로 생각해요. 아파트. 자, 여러분 아파트. 자, 아파트.
자, 아파트가 있어요. 여러분 집이 있단 말이에요. 현재 예, 십억이에요. 십억이에요. 자, 내가 십억 주고 샀어. 샀는데 십억에 매수. 자, 이 년 지났는데, 자, 지금 뭐 계속 올라가, 서울 뭐 아파트 뭐 계속 올라가지만 이 년 지났는데 아파트 가격이 팔억이 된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된 거예요, 여러분들은? 이억 얼마예요? 이억 손실, 손실 맞죠? 이억 손실. 하지만 팔지 않았어요. 안 팔았어. 예. 그러면 어쨌든 그냥 평가 손실인 거예요. 맞죠? 내가 십억 샀는데, 아, 그건 지금 팔억이야. 그냥 기분 안 좋을 뿐이에요. 자, 그런데 갑자기 이거는 뭐 의도한 건 아니에요. 어쩔 수 없이 이걸 팔아야 돼. 이때 팔억에 매도를 해요. 매도를. 네, 울며 겨자 먹기로. 왜? 어떤 뭐 사정이 생겨가지고 딴 데로 가야 되는 거야. 해외로 간다거나 어디 뭐 지방으로 가요. 그래서 이 아파트를 팔아야 되는 거야. 돈이 필요해가지고. 자, 팔았어요. 자, 팔았는데, 그래서 지방에서 뭐 해외에서 삼 년을 살았어요. 그냥 뭐 월세나 전세로 해가지고 삼 년 뒤 이 아파트가 너무 좋은 거야. 예? 캐슬이야, 캐슬. 예. 캐슬 C A S T L E 맞지? 예. 어? 어, 롯데캐슬이야, 롯데캐슬. 그래가지고 이 아파트 너무 좋은 거예요. 이 자리가. 다시 여기를 삼 년 뒤에 살려고 보니까 얼마나 얘가 더 떨어진 거예요. 오억이에요. 자, 오억이에요. 그래서 다시 이 똑같은 아파트, 똑같은 평수의 아파트, 똑같은 위치, 이 아파트를 오억에 매수를 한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자, 십억에 첫 매수했잖아요. 이 년 뒤, 어, 지나가지고 팔억이 됐어요. 이억 손실. 근데 그 뒤에 아무 일이 없어가지고 계속 살았어. 그러면 얼마 된 거예요? 네? 삼 년 뒤에 또 삼 년 뒤에 얼마 된 거예요? 오억이 된 거죠. 맞죠? 그러면 십억에 산 게 오 년 뒤에 오억이 된 거예요. 맞죠? 자, 근데 아까 매도하신 분은 팔억에 팔았잖아요. 팔억에 팔고 삼 년 뒤에 딴 데 살다가 오억에 샀단 말이에요. 그러면 총 손실 얼마인데 이 사람은? 일단은 네, 손실 얼만데요? 아까 첫 번째 그냥 주구장창 사신 분은 오억 손실이에요. A는 오억 손실. 근데 어쩔 수 없이 딴 데 가서 예, 살고 왔잖아. <laughs> 그 사람은 다시 팔억에 팔고요. 오억에 샀기 때문에 얼마? 이억만 손실이에요. 이억만. 십억에서 팔억 되잖아요. 이때 이억 손실 봤잖아요. 그러고 난 뒤에 다시 오억에 샀기 때문에 그냥 상당히 이억만 손실인 거예요. 그러면 결국은 삼억을 번 셈이죠. 맞죠? 예, 삼억 번 셈이에요. 맞죠? 이제 여기서 얘는 오억에 샀기 때문에 칠억만 돼도 본전인 거예요. 근데 주구장창 사신 분은 십억이 돼야 본전인 거잖아요. 맞죠? 이게 손실일 때 파는 경우라고요. 자, 물론 삼 년 뒤에 얘가 팔억이었다가 갑자기 십억이 됐어. 예, 그럼 손해인 거죠. 맞지? 이건 예를 든 거고. 그러니까 손실일 경우에 나는 손실이니까 뭐 절대 안 팔아. 난 무조건 본전 이상 와야지 팔아. 이런 분들은 앞에 경우 A예요. A. 예, A예요. 근데 아 이거 내가 지금 만 원의 주가를 주식을 샀는데 뭐 지금 구천 원인데 얘가 더 떨어질 것 같은 거예요. 그러면 구천 원에 내가 일부 아니면 뭐 전체를 아니 일부를 팔아요. 맞죠? 만 원에 백 개를 샀는데 구천 원에 오십 개를 팔았어. 그럼 주가 떨어지네. 팔천오백 원까지. 그때 오십 개를 사면 그 구천 원에서 팔천오백 원 떨어진 그 오백 원. 네, 그만큼은 오십 주가 손실을 덜 먹는 거죠. 그러면 그게 결국에는 수익으로 바뀐단 말이에요. 그게. 네, 똑같은 거예요. 이렇게 집으로. 네, 아파트를 방금 이제 예시를 드렸잖아요. 그래서 롤링을 진짜 제대로 한다면 플러스일 때도 당연히 할 수 있어야 되고 손실일 때도 뭔가 아니다 싶으면 빠질 것 같다. 네, 그러면 분할 매도 하시는 거예요. 일부라도. 그래야지 올라도 좋고 내려도 좋은 건 거예요. 이해돼요? 이게 이해가 안 되면 그냥 반쪽 롤링이에요. 롤링이라는 거는. 그래서 롤링이 어떤 뭐 매매 기법이 아니고 예, 계좌, 예, 비중 관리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하는 배우는 그런 매매법들 거기에 롤링을 적용시키면 예, 훨씬 더 예, 재밌게 예, 돈이 묶여있지 않죠. 예, 일 분 어차피 팔고 하니까 자연스러운 손절과 예, 이게 반복된단 말이에요. 음, 손절인데 손절한 게 아니죠. 롤링 진행 중인 거니까. 최종적으로 롤링 끝났어. 그때 손실이면 그게 최종 손실인 거고, 내가 롤링을 진행하고 있는 상태에서 일부를 팔고 하는 거는 손실 때 파는 것도 그거는 손실로 예, 보는 게 아니에요. 그냥 계좌상에서 손실인 거지. 결국은 예, 우리가 이제 롤링 엑셀 서식 있잖아요. 예, 거기에 다 입력했을 때 딱 영으로 마무리했을 때 손익분기 단가, 예, 수익액, 그게 플러스면 예, 키움이든 뭐 어떤 계좌든 다 수익이라는 거예요. 그 종목은. 그래서 이게 뭐 롤링을 하다 보면 그냥 쉽게 생각하면 그냥 셀프 공매도, 예, 예, 롤링 한다는 게 예, 셀프 공매도예요. 우리가 어쨌든 뭐 주식 선물을 하지 않는 이상 예, 공매도를 못 치잖아요. 맞죠? 근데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을 파는 거예요, 먼저. 팔고 더 떨어지면 예, 숏커버 하는 거죠. 예. 맞죠? 원래 공매도는 남한테 주식을 빌려가지고 먼저 팔아놓고 떨어지면 사서 갚는 거잖아요. 이건 똑같은 거죠. 그냥 내가 A 종목을 들고 있어. 예. 일부 팔았어요. 더 떨어지면 사면 숏커버하면 그만큼 수익인 거잖아요. 이게 이해, 이해돼요? 음. 셀프 공매도로 생각하시면 가장 이해가 쉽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딱 깨우치고 나면 제가 손절을 잘 못하거든요. 예. 잘 못했기 때문에 롤링 했겠죠, 이거를. 앞머리를 쓰다가 쓰다가 음. 자, 왜냐하면 이런 거죠. 내가 이 종목을 들고 있어요. 여기서 매수했단 말이죠. 매수했는데 올라가죠. 예, 그래서 팔았어요. 예. 자, 빨간색 바꿀게요. 자, 보세요. 내가 여기서 이제 뭐 이런 백 개를 샀는데 이제 수익이야. 그래서 여기 이탈할 때 예, 삼십 개를 팔고 여기 이탈할 때 뭐 이십 개를 팔고 했는데 오십 개를 팔았잖아요. 자, 팔고 난 뒤에 여기가 지금 이만 오천 원이면 자, 이만 이천 원 왔어요. 음. 그러니까 차트 신경 안 쓰고 그냥 단순히 개만 먹는다 생각하면 자, 오십 개를 여기서 다시 재매수를 한 거예요. 자, 이렇게 한 사람하고 이렇게 안 한 사람하고 그냥 백 개를 가지고 안 팔고 그냥 가지고 간 거하고 누가 더 수익 클까요? 음, 지금 시점이라 치면 여기서 S를 찍고 산 사람하고 요 과정이 없다. 그냥 이걸 들고 그냥 지금 현재 왔어요. 누가 더 수익이 클 것 같아요?
얘가 만약에 여기서 다 팔았을 경우에 수익이 백만 원이면 얘는요, 이 중간 이 행위를 한 사람은 여기에 플러스 알파가 돼요. 아시겠죠? 예. 팔고 이 떨어지는 걸 안 맞았잖아요. 예. 맞죠? 팔고 오십 개를 팔고 떨어질 때는 오십 개만 손실만 본 거예요. 줄어든 거, 수익이 줄어든 거죠. 오십 개만. 그리고 다시 샀죠. 맞죠? 네, 사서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백만 원 플러스 이 갭만큼의 알파가 생긴 거죠. 갭. 음. 이해돼요? 참 이게 이해돼야 되는데. 그래서 이건 뭐 수익을 따는 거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뭐 이렇게 사면 안 되지만 여기서 매수를 했어요. 여기서. 네, 여기서. 음, 이때 양봉이었으니까 백 개를 매수했어. 어, 근데 여기 이탈했길래 내가 오십 개를 팔았단 말이죠. 빠지고 돌리죠. 여기서 다시 판 거 오십 개를 샀어요. 그리고 여기 이제 다시 왔어요. 그러면 여기 산 사람은 아직 여전히 손실. 근데 여기서 팔고 여기 산 사람은 아마 수익일 거예요. 네, 왜냐면 요 갭만큼, 네, 플러스 수익이 되거든요. 자, 이게 롤링이에요. 여러분들 뭐 잘하는 거 있잖아요. 자, A 계좌, 키움 계좌. 예, 근데 계좌가 세 개가 있는데, 자, 계좌가 세 개가 있어요. 자, A 계좌에 지금 보이는 심텍, 심텍을 이만 원에 예를 들면, 네, 백 개를 샀어요. 이렇게 샀다 쳐요. 쳤는데 물렀어요. 물 타려니까 물 타봤자 평단이 별로 안 떨어질 것 같아. 자, 이제 B 계좌에 여기 또 사요. 만 구천 원에 또 백 개. 자, 또 빠져요. 아, 또 물 타기 그래, 맞지? 자, C 계좌에 만 팔천 원에 백 개. 이렇게 하는 이유는 뭐예요? 그냥 한 계좌에 계속 사도 되잖아. 이만 원, 만 구천 원, 만 팔천 원. 근데 계좌를 A 계좌, B 계좌, C 계좌 나누는 거예요. 왜? 여기서 만 팔천 원 조금 올라가면 수익이잖아요. 요 세 개가 만약에 똑같은 한 계좌가 있었다면 얘는 평단 만 구천 원에 삼백 개죠. 그럼 현재가 만 팔천 원이야. 만 팔천구백 원 돼도 손실이야. 못 팔아. 맞죠?
근데 이렇게 나눠버리면 현재 만 팔천구백 원이야. 어? 얘 지금 팔아도 되네? 예, 팔면 만 팔천구백 원이니까 백 개를 팔면 주당 구백 원의 수익인 거죠. 네, 그게 파는 거죠. 또 올라와. 만 구천오백 원. 얘를 또 팔아. 예, 이만 천 원. 얘를 또 팔아요. 예, 그렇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거나 그냥 엑셀에 표 한 개에 똑같이 입력하나, 예, 결과가 똑같습니다. 다만 여러분 그냥 뭐 그냥 심리예요, 심리. 예. 그냥 계좌에 마이너스 찍혔을 때 파는 게 싫은 거잖아요. 음, 맞죠? 아니 만 구천 원에 내가 삼백 개 지금 평단인데 만 팔천구백 원에 백 개 팔면 어때? 똑같은 거잖아요. 이거랑 똑같은 거 아니에요. 음. 근데 계좌에는 손실 찍힌다고 이걸 안 하는 거예요. 네, 똑같습니다. 그냥, 그냥 눈 가리고 아웅하는 거예요. 음, 그냥 기분만 달라지는 거지 결과는 똑같아요. 똑같습니다. 왜? 어차피 얘는 이만 와야 되거든요. 맞죠? 음, 맞잖아요. 그러니까 어차피 얘를 팔고 팔아도 결국 얘는 이만 넘어가야지 얘를 없앨 수가 있어. 그럼 얘는 만 팔천구백 원 백 개 팔아도요, 만 구천이백 원 삼백 원 팔아도 수익이야. 다 합하면. 음. 이게 롤링이에요. 그러니까 엑셀로만 그냥 뭐 표 한 개로만 관리하시면 돼. 매일매일. 그냥 매매를 했다면 매수든 매도든 엑셀표에 입력만 잘 하시면 돼요. 그래서 롤링을 좀 깨우치면 그냥 주식이 좀 더 재밌어져요. 네. 돈이 없던 돈이 갑자기 예수금도 생기기도 하고, 음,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아까 얘기한 게 그거잖아요. 이만 원에 백 개, 만 구천 원에 백 개, 만 팔천 원에 백 개. 자, 세금 삼십오 원, 세금까지 포함됐기 때문에 만 삼십오, 만 구천삼십오 원이지. 예, 만 구천 원이 맞죠? 음. 이게 아까 따지면 A 계좌, B 계좌, C 계좌인 거예요. 예. 그래서 계좌를 새로 나눈다? 그럼 저 같으면 이제 그렇게 할 바에는, 음, 그냥 차라리 이거를 표를 세 개 만들어 가지고 A 계좌, B 계좌, C 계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키움은 한 개로 하, 하지만. 음, 그래서 만 팔천 원 내가 백 개 산 거를 만 팔천구백 원에 팔았어요. 백 개를. 그럼 팔만 육천 원 수익인 거야. 음. 키움은 마이너스겠죠. 왜냐면 세 번 아까 전에 봤죠? 예, 만 구천삼십오가 돼야지 본전이기 때문에 만 팔천구백 원에 팔면 약간의 손실 찍힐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건 수익이잖아요. 예, 이것도 확인할 수 있어요. 표로.
그래서 뭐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 자, 특히 손절 못 하신 분들은 아, 어차피 내 끝날 때까지 끝난 거 아니야. 롤링 최종 끝날 때까지 예, 다 마무리해가지고 얘가 뭐 만 구천사백, 삼백오십 원에 삼백 개 팔았어요. 오, 그러면 이제 영이잖아요. 맞죠? 예. 자, 구만 사천 수익이다. 오, 나 수익이구나. 음. 이걸 하는 동안 아마 마이너스에 파신 분들은 키움 처음에는 마이너스 지켜요. 실현손익이. 그러다가 나중에는 엑셀은 아직까지 마이너스지만 키움은 플러스 된단 말이에요. 음, 결국 합하면 이 금액이 나온다고. 키움에도 마무리하면. 그래서 키움에서 마이너스 때 판다. 예, 그 의미 없어요. 괜찮아요. 신경 쓸 필요 없어. 대신 플러스에 팔아도 그것도 의미 없는 거예요. 롤링이 진행 중일 때는. 그래서 이것만 뭐 어떻게 보면 되게 뭐 어려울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진짜 별거 아닌데 이걸 깨우치면 너무 재밌죠. 이걸 한 이유는 뭐냐. 분봉이든 일봉이든 이 파동을 먹고 싶은 거예요. 자, 단순히 이 캔들 봐봐요. 이 캔들. 이 캔들. 긴 이제 맞죠? 윗꼬리 달린 음봉이잖아요. 얘가 보면 고가가 팔 퍼센트고 종가가 마이너스 영 점 팔사예요. 그러면 위아래가 거의 변동폭이 얼마예요? 구 퍼센트란 말이야. 맞죠? 그럼 내가 만약에 이전에 들고 있었는데 이날만, 이날만 딱 본다면 장중에 팔 퍼센트가 갔으니까 수익이나 뭐 손실 어떤 뭐 손실이면 줄어들었을 거고 수익이면 팔 퍼센트가 더 컸을 거 아니에요. 근데 종가가 됐는데 그만큼 사라진 거예요. 팔 퍼센트의 수익만큼이. 왜? 다시 내려왔으니까. 맞죠? 그럼 이때 내가 고점에 다 못 팔겠지만 내려올 때 S를 찍었어요. 다 팔았어요. 그리고 종가에 샀다면 여러분들은 그 판 만큼 예, 팔 퍼센트, 칠 퍼센트 정도의 예수금이 돈이 생긴다고요. 그냥. 예, 장을 마쳤는데 수량은 똑같아. 내가 백 개 들고 있었는데 백 개 다 팔았어. 백 개 다 샀으면 수량 똑같으면 백 개죠. 근데 팔고 비싸게 팔고 더 싸게 샀기 때문에 분명히 돈이 남죠. 예수금이. 없는 돈 생긴 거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제 장투를 할 때 이 종목을 계속 할 때 이렇게 해가지고 예수금을 만들어 가지고 뭘 했냐. 종목, 이 종목의 수량을 더 늘렸어요. 네, 늘어난 예수금만큼 몇 주라도 더 매수할 수 있는 거잖아요. 맞죠? 그럼 내가 나의 진짜 시드를 더 투입하지 않고도 이러는 과정을 통해서 팔고 삼으로써 이 갭을 먹은 거잖아. 예수금 더 늘어났기 때문에 수량을 더 늘릴 수도 있다고요. 예수금을 만들거나 수량을 더 늘리거나 할 수 있다고요.
당연히 뭐 당일 뭐 스캘핑하거나 이런 건 해당 안 되고, 어쨌든 이 종목을 좀 내가 며칠이든 몇 주든 몇 달이든 끌고 갈 수 있는 종목인데, 음, 계속 하다 보면 당연히, 당연히 매일매일 변동이 있잖아요. 변동이. 예, 일봉도 파동이 있고, 맞지? 예, 그런 파동을 내가 먹으려고 하는 거예요. 어, 내려가네? 좀 일부 팔자. 어, 더 떨어졌다. Thank you. 예, 사야겠다. 판 거. 어, 또 올라가. 또 팔아야겠다. 또 떨어지네? 어, 또 사야겠다. 맞죠? 그래서, 어, 그러면 여기서 다 팔고 다 사면 되겠네요. 다 팔고 다 사면 되겠네요. 팔았는데 올라가면 또 할 거예요. 그것 때문에 분할 매도를 하는 거예요. 매수도 분할 매수를 하는 거예요. 뭐 어려운 거 없잖아요. 맞죠? 그래서 이런 파동을 먹으려고 롤링한 거예요. 그래서 일봉이 메인이잖아요. 일봉이 메인인데, 그럼 일봉 자리를 보면서 그날 그날 이런 파동도 있을 거 아니에요. 이런 변동도 있을 거고, 맞지? 예, 이런 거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이럴 때 당일에서 또 이만큼을 또 내가 일부러 또 먹고 싶은 거예요. 매일 일봉으로 내가 매매를 하지만 매일매일 이런 것들 단 일 퍼센트, 이 퍼센트라도 매일 챙기고 싶은 거예요. 음. 물론 하다 보면 엇박도 나죠. 네, 엇박은 당연히 나요. 네, 뭐 팔았는데 올라가. 네. 그러면 더 위에서 또 잘 팔아가지고 S를 평단가를 위로 올리는 거고, 다시 떨어지면 또 재매수하는 거고, 음, 결국 이렇게 해서 또 정박 만드는 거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런 이제 메커니즘 말고 나중에 이제 이런 타점이나 이런 걸 차트를 좀 더 잘 보게 되면 롤링을 좀 더 잘하게 되죠. 일단 자리를 대충 아니까, 어, 이제 곧 빠지겠는데, 이제 돌리네? 어, 이제 올라가겠는데, 아, 지금 이제 매수하거나 재매수해야겠구나. 어, 지금 이제 이 번 자리 나왔어. 꺾였어. 어, 이제 좀 팔아야겠구나. 음. 어, 팔고 지금 떨어지는데 그랑 막 붙으면서 이제 뭐 음봉으로 막 떨고요. 야, 이거 바로 못 올리겠구나. 어, 재매수 좀 천천히 해야지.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계획이 난, 어, 된단 말이죠. 아시겠죠? 자, 이게 롤링이에요. 그래서 이거 뭐 들어보면 되게 쉬울 수도 있고 어려울 수 있는데 막상 해보시면 쉽지 않을 거예요. 음. 이게 알면 알수록 더 어려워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그냥 이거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내가 샀으면 더 비싸게 판다. 예, 이 최소는 비용이에요. 맞죠? 비용 이상만큼에서 팔면 어쨌든 수익이에요. 안 한 것보다 무조건 나아요. 자, 팔았어요. 더 싸게 사면 돼요. 음, 어쨌든 이 갭을 먹는 거예요. 맞죠? 이 갭을. 음. 요거 이해하시면 돼요. 내가 어 비싸게 샀어요. 더 비싸게 팔면 돼. 싸게 팔았어. 더 싸게 사면 돼요. 예, 아무튼 어쨌든 이 갭, 이만큼 갭, 이 갭이 크면 클수록 결국 예수금은 많이 늘어납니다. 아시겠죠?
이걸 하면 뭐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 어, 시간 좀 걸릴 수 있겠죠. 음, 그것도 탈출할 수 있어요. 마이너스 십 퍼센트인 건 우습고, 예, 마이너스 뭐 삼십 퍼센트인 것들도 충분히 쉽게, 예, 탈출 가능합니다. 근데 이제 주의할 점은 일봉상 저는 바닥에서 아무런 거래가 없어요. 변동이 없단 말이에요. 롤링은 변동성의 생명이에요. 위아래로 좀 움직여줘야 돼요. 근데 변동이 없어. 이럴 때 롤링 하는 거 아니에요. 음, 이런 어쨌든 파동이 있어야 돼요. 최대한 위아래 폭이 크면, 예, 크면 클수록 좋아요. 음. 그래서 뭐 아파트 계단 올라갈 때 아파트가 오 층이에요. 근데 물어보니까 너 계단 몇 층까지 올라갔어? 백 층이요. 야, 말이 돼? 오, 이 아파트 오 층인데 뭐 한 거예요? 롤링한 거죠. 맞죠? 자, 아파트가 있는데, 예, 이게 총 오 층이에요. 오 층. 그러면 단순히 오 층밖에 못 올라가잖아요. 근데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예, 이걸 이십 번 하면 백 층이죠. 맞죠? 그래서 롤링은 이 변동성이 중요한 거예요. 그냥 쭉 가버리면 재미없어요. 예, 쭉 빠지면 재미없다고. 쭉 갈 때 파동을 그리면서 가야 재밌어요. 롤링할 때. 예, 뺄 때도 마찬가지. 파동을 그려서 빼야 돼요. 예, 그러면 롤링하기 너무 좋죠. 아무튼 뭐 롤링, 예, 좀 잘 좀 배워보시고 이걸 어떻게든 본인 걸로 만드시면 일봉으로 하시건 뭐 주봉이건 분봉이건 다 가능하니까요. 한번 잘 좀 배워보시기 바랍니다.